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조회수 100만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그슬 뉴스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적극적인 여러분들의 F5 신공 덕분에 저희가 조회수 100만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10만 조회수를 <laughs> 기록을 하면은 미쳤나 담당 PD를 공개한다는 말씀을 저희가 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담당 PD를 궁금해하셨는지 조회수를 무려 100만을 찍어주셨습니다. 저희가 조회수 100만이면 어느 정도냐면요, 인기 걸그룹들의 뮤직비디오를 살펴봐도 평균 30만에서 50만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 그슬뉴스가 그 인기 걸그룹 두 개를 합친 것만큼의 조회수를 기록했다는 거, 여러분들께 그 대단한 성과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담당 PD 한번 얼굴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주세요. 빰빰빰빰 빰 빰 빰 빰. 여러분 진심으로 대국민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조회수에 눈이 멀어서 저도 모르게 저희 담당 PD에 대해서 지나치게 미화를 하는 바람에 여러분들께서 100만이나 찍어주셨는데 여러분들의 손가락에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제 입으로 한번 여러분들의 새 치어로 먹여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담당 PD 그래도 굉장히 마르고 날씬하고 이쁘고 어디 나가서 빼어나지 않은 <laughs> 얼굴이에요. 빠지지 않는 얼굴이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담당 PD에게 남겨주시면은 GOMTV에서 일해보고 싶다, GOMTV에서 한번 인턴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도, 혹은 GOMTV 찾아와서 담당 PD 만나보고 싶다, 솔로니까 적극적으로 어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조회수 100만 기념 담당 PD 공개했는데요. 이제 나가. <laughs> 제가 가운데 없으니까 상당히 불편하고요. 담당 PD가 생각보다 반응이 좋지 않을까봐 저는 상당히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네, 혼돈의 그슬뉴스 6화입니다. 먼저 16강 소식입니다. 현재 8강을 앞두고 있는 2014 GSL 시즌3 Code S는 지난주 16강을 모두 마무리 지었는데요. 김도욱 선수는 생애 첫 Code S 무대에서 8강까지 올라왔고 그 뒤를 따라 주성욱 선수가 조 2위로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요새 분위기 좋아요. 이신형 선수는 4시즌 만에 8강 복귀에 성공했으며 KT 김대엽 선수는 조성주 선수와 원이삭 선수를 제압하며 개인리그 최초로 8강에 올랐습니다. 축하합니다. 많은 팬들의 예상대로 정윤종 선수는 가뿐하게 8강에 올랐고 강민수 선수 역시 화려한 입담과 함께 지난 시즌에 이어 8강에 다시 한번 올랐습니다. 또한 D조에서는 두 명의 저그 어윤수 선수와 박수호 선수가 8강에 올랐는데요. 이날 박수호 선수는 2년 만에 Code S 8강 복귀였습니다. 최근 32강과 16강을 전전하던 박수호 선수 부활에 많은 팬들이 환호했습니다. 그리하여 8강에는 테란 둘, 저그 셋, 프로토스 셋으로 고른 종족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DK인.
이번 주 수요일과 금요일에는 8강전이 진행됩니다. 8강 1일차의 관전 포인트는 테란과 저그의 한판 승부입니다. 준비되어 있는 1경기와 2경기는 모두 테란 대 저그전인데요. 김도욱 대 강민수, 이신형 대 박수호가 출전합니다. 김도욱 선수가 4강에 진출하며 로얄 로더의 가능성을 더 높일 수 있을지, 테란리 말을 만나면 thank you라고 외친 박수호 선수가 이신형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thank you라고 외칠 수 있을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 진행되는 8강 2일차 경기는 주성욱 대 정윤종 선수의 프로토스 동족전을 시작으로 죽음의 조 C조에서 살아 돌아온 김대엽 선수와 어윤수 선수의 프로토스 대 저그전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GSL 우승으로 토스 최강자라는 것을 입증하겠다던 정윤종 선수가 4강 진출로 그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캐스파컵 소식입니다. 9월 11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됐던 캐스파컵에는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 강초원 선수와 한국으로 돌아와 오랜만에 경기를 펼친 최지성 선수 등 이영호, 김도우, 정윤종 선수와 같이 강한 선수들과 함께 출전했습니다. 결승을 위해 치열한 접전을 벌였지만 결승 무대의 주인공은 주성욱과 김준호 두 명의 프로토스 선수였었는데요. 14일에 열린 결승전에서 KT 주성욱 선수가 김준호 선수를 4대1로 잡고 우승을 차지하며 단 한 명의 진짜 주인공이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올해 정말 많은 우승을 차지한 주성욱 선수, 남은 대회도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DreamHack 소식입니다. 14일부터 15일까지 이틀 동안 러시아 MOSCOW에서 진행됐었던 2014 DreamHack 모스크바에서는 최종혁, 방태수, 최병현, 정지훈 등 많은 한국 선수들이 참가했는데요. 4강에는 저그 방태수 선수와 스룻 선수, 2위에는 테란 정지훈 선수, 우승은 에이서 MMA 문성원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한때 GSL에서 우승을 기록하며 좋은 활약을 했던 문성원 선수가 오랜만에 들려주는 좋은 소식에 국내 팬들도 많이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DreamHack MOSCOW에서는 중간에 트로피에 DreamHack의 E자가 빠지면서 드람핵 MOSCOW라는 트로피를 문성원 선수에게 전달되어 굉장한 화제를 낳았습니다. 드람핵! 다음부터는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선수들의 새로운 행보 소식입니다. 무소속으로 활동 중인 서성민 선수와 황규석 선수는 매니지먼트사인 잼과 계약을 체결했고요. SK텔레콤 T1의 정윤종, 정명훈, 원이삭 선수는 충격적이게도 9월 30일 이후로 계약이 종료됩니다. 또한 신동원 선수와 김정우 선수 역시 CJ와의 계약이 종료됐는데요. 김정우 선수는 군입대 문제 등으로 은퇴를 고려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본인의 미래를 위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길 응원하며 김정우 선수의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종 선수와 원이삭 선수 역시 해외팀에서 활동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는데요. 여전히 많은 한국 선수들이 해외 활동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높습니다. 팬들에게 변함없이 좋은 경기만 보여준다면 그곳이 어디에든 그슬 늬우스도 저희도 GSL도 함께 여러분들을 응원할 것이라는 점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선수들의 언제나 좋은 출발선에 설 수 있길 화이팅!
오늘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한 주 쉬고 돌아오니 전달할 소식들이 꽤 많습니다. 거기다가 담당 PD의 얼굴 공개까지 오늘 그슬 뉴스에 상당한 화제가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만행으로 조회수가 100만에서 다시 1만 혹은 1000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약간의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의 F5 신공 그거 시간 많이 걸리지 않잖아요. 그리고 리플 선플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포맷과 다양한 촬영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는 그슬 뉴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GSL이 계속되는 날까지 그슬 늬우스 스타크래프트2 판 소식을 적극적으로 전해드리는 채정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